오늘은 2015년식 9만 킬로 SM7. 아, 이 차 이거 어려워, 어려워. 네, 어려워요. 어지간하면 오다를 안 받는데 이 차주분께서 저희 어째 그래 저를 믿고 오시는지. 근데 오늘 운 좋게 또 이 삼성차 부속이 없거든요. 에어컨 필터도 우리 다 뺐기 때문에 없어요. 근데 또 시켜도 안 갖다 줘, 얘들. 참 오다 받기도 뭐하고 안 하기도 뭐하고. 그래서 오늘 중고차 사셨는데 지금 엔진 오일하고 에어컨 플러싱하고 미션 오일 이렇게 한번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오일 배출해 가지고 지금 작업 세차하고 있고요. 에어컨도 같이 물려 가지고 작업하고 있습니다. 이 세븐도 이거 에어컨 그 컴프레서 엄청 비싸죠. 엄청 비쌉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고장 나기 전에 한 번씩 플러싱 하시고, 어찌 보면 에어컨 냉동 오일, 그 엔진은 에어컨 엔진 오일 간다 생각하십니다. 에어컨 엔진 오일 아시겠죠? 그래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엔진에 엔진 오일 갈듯이. 아, 옛날에는 참 이 차 많이 만졌는데 지금은 저는 이 차는 많이 안 만지는데 구형들 VQ 엔진하고 SR 엔진들 참 많이 만졌는데 참 옛날이다. 아, 옛날이여. <laughs> 잔류 재겠습니다. 아, 코크 이거 한 개 있으면 거기 바꿔주면 좋은데 올 코크 이거는 전용 코크라 해가지고. 네. 그래서 앞에 들어가 잔류 싹 제거했습니다. 와, 냉동오일 색깔도 불량이고 양도 적네요.